안녕하세요. Joyful Riders 조은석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만능 터치라는 골무처럼 생긴 제품입니다. 여름철에는 터치되는 장갑들이 많고 또 얇다 보니까 핸드폰 터치가 잘 되지만, 겨울철 요즘 좀 쌀쌀하잖아요. 쌀쌀할 때는 아무래도 두껍다 보니까 핸드폰 터치가 제대로 안 되고, 또 된다 하더라도 또 정확하게 터치하기 힘들잖아요. 그런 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 만능 터치라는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주문해서 한번 사봤는데요. 한번 이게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엄지용, 이거는 검지용, 이렇게 있습니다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질은 실리콘 재질이고요. 쉽게 찢어질 것 같지는 않은데 분실 요령가 있습니다. 일단은 장갑을 끼지 않은 상태에서 껴보면 엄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딱 맞네요. 이건 검지. 검지 같은 경우는 좀 홈이 많이 남습니다. 보이시죠? 엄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많이 튀어나왔으니까 잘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손가락이 얇고 긴 편이라서 21호를 주문했는데 좀 두툼하신 분은 아마 23호를 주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과연 터치가 잘 될지 한번 장갑을 끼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끼지 않은 상태에서 핸드폰 터치를 해보겠습니다. 잘 되지 않는 게 보이시죠? 되라! 아, 됐습니다. 네, 패턴조차도 풀기 힘들습니다. 어우. 이 상태에서 이제 누르기도 왜 잘 눌려 갑자기? <laughs> 제대로 터치하기가 힘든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골무를 낀 상태에서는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좀 타이트하게 좀 꽂아야 될 것 같습니다. 홈페이지 사용 설명서 보니 끝에까지 되도록이면은 꽉 끼고 하라고 돼 있더라고요.
됐고, 엄지도 끼도록 하겠습니다. 엄지를 23호를 살게요 그랬나? <laughs> 장갑 끼고 빡빡하네요. 들어가! 잘못하면 찢어지겠는데 이거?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쉽게 빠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쉽게 빠질 것 같지는 않고요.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아주 터치가 잘 됩니다. 카페 들어가 봐도 카페도 잘 들어가지고, 어우, 터치 잘 됩니다. 아무래도 이게 실리콘 재질이다 보니까 터치는 잘 되는데 화면을 올릴 때 좀 뻑뻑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엄지 같은 경우도 잘 터치가 잘 되고요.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? 정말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터치 아주 좋습니다. 전 직업 특성상 계속 핸드폰으로 내비를 봐야 되고 계속 핸드폰으로 터치를 해야 되는데, 이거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좀 이제 화면을 올리고 내리고 할 때가 좀 뻑뻑한 거 빼고는 괜찮네요. 아주 나쁘지 않습니다. 재질도 그렇고, 반영구적으로 말 그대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앞으로 써보면 좀 더 써봐야 알겠지만, 현재 느낌이라든지 지금 현재 상태로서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. 필요하신 분 한번 검색해서 한번 써보시는 것도 저는 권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